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누구보다도 부동산 현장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 주실 전문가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 지역 분석 전문가 메디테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메디테라님께서는 투미TV에 거의 한 1년 만에 출연해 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좀 자주 좀 불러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2025년도에는 자주 모셔보도록 할 텐데 오랜만에 나와주셨다 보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지금 중요한 것, 지역 현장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이 실제 생활에서 어떤 의사 결정을 내리고 판단을 내릴 때 그 기초가 되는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을 그대로 얘기해서 그렇게 느끼는 현장에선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지역 분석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우리 임장 전문가, <laughs> 실시간 임장에 대한 결과들을 설명해 주시고 유튜브 채널 또 운영하고 계시죠?
네네, 힐링 재테크라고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전체적인 시장 흐름을 얘기하면 우리 집이랑 좀 다른데? 나랑 좀 달라 라고 해서 괴리감을 느끼실 수가 있는데, 지금 시장이 사실 전체적인 큰 흐름은 있지만 모든 지역과 모든 단지가 같이 가는 시장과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집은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 지금 시장은 실제적으로 어때? 라는 거를 오늘 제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의 생생한 현장 분위기 설명해 주시는 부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 하는데 오늘 메인 주제는 바로 전세입니다. 아무래도 매매 시장 관련해서는 투미TV에서도 여러 전문가분들 모시고서 2025년도 전망 관련해서 쭉 올려드리고 있었는데 현재 전세 시장 분위기는 또 어떤지가 궁금해서 이렇게 모셔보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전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으로 말들이 많은 곳이 바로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인데요. 언론 기사들 보다 보면 올림픽파크 포레온 12,000세대 입주 물량 터지면서 전세금이 폭락한다라고 하던데 현장 분위기 실제로도 그런가요?
입주장에는 전세가가 빠져줘야지 좀 저렴한 가격에 좋은 집에 새 집에서 좀 거주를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그러면 너무 좋은데, 안타깝게도 뉴스와는 좀 전혀 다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어가지고 우선 안타까운 소식을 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부동산 시장 자체가 바로미터가 거의 전세가라고 보시면 돼요. 계엄 터지고 나서 전세 거래뿐만이 아니라 매매 거래도 다 같이 줄었었는데, 어느 정도 적응을 해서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수요가 지금 막 움직이고 있어서 12월 달과 1월 달은 또 분위기가 전혀 달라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림픽 파크포레온 전세가 워낙 12,000세대로 많으니까 1년 전부터 <laughs> 전세가를 모니터링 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2024년 11월부터 입주를 시작하는데 이 사람들도 자기가 세대수가 너무 많으니까 그냥 집 안 보고 미리 싸게 거주할 사람을 그냥 맘 편하게 구한다 해서 1년 전부터 전세가 나왔어요. 전세 매물이 1년 전에 나왔고 그게 8억대 후반에 나왔었거든요.
아, 1년 전에 미리 내놓은 전세가 84 타입 기준으로 8억대 후반이었다?
예, 그쵸. 예, 8억 후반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조금 입주장 때 되면 더 떨어지지 않겠냐라고 기대한 사람들은 그거를 잡지 않았고 미리 잡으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장에서 딱 지금 현실에서 봤을 땐 그 사람이 위너예요.
아, 그럼 지금 더 높나요?
훨씬 높아요. 추석 전후로는 사실 좀 흔들렸었어요. 8억 후반까지는 빠지진 않았지만 9억 전후로 해서 움직였었거든요. 그래서 9억 전후로 해서 더 올라갈 거냐 말 거냐 주춤주춤 하면서 추석 이후에 전세대출도 DSR 적용한다라고 해가지고 떨어질 거다. 조금 기다려보자. 그리고 잔금이 많이 남았으니까 굳이 급하게 할 필요 없어 라고 하면서 9억 전후로도 움직였었거든요. 8억대 매물이 1년 전 전세 매물이고 9억 전에 막 전세가가 가을 이사철이니까 9억과 9억 5천 사이에 나오면서 더 올라간다 라고 했다가 전세대출 DSR 대출 규제 나오면서 9억 밑으로도 나올 거야 라고 하면서 분위기가 다시 바뀌었다가 좀 지켜보자. 근데 전세대출 DSR 적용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올림픽파크포레온의 전세 문제가 생기면 이게 큰일이 나니까 이게 강동구청도 그렇고 서울시장도 그렇고 얘네 전세대출에 대해서는 엄청 신경을 써줬어요. 조건부 대출을 해줄 만한 은행을 몇 개 섭외를 해서 다시 전세 가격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9억과 9억 5천 사이에 움직이고 있었는데 12월 달에 계엄이 터지면서 주춤주춤 거래량이 우선 조금 멈춘 상태에서 가격은 깎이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해서 12월 말까지 지속이 되다가 12월 말부터 주 단위로 전세가가 오르기 시작하더니 지금은 10억 밑에 가격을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보통 11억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
전세 금액이 11억이라고 하셨었는데 그걸 11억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도 싸게 나오면 그래도 뭐 한 10억 중반도 이제는 어렵다는 얘기인 건가요?
네네. 지금 전화를 해서 현장에 가보면 사장님들이 좀 10억대도 찾아봐야 돼. 올림픽 파크포레온이 워낙 대단지이기 때문에 이 단지별로 가격이 상이할 수밖에 없는데요. 지도를 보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도를 보시면 지금 이렇게 12,000세대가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도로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같은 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분리된 듯한, 좌우로 분리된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쪽이 4단지, 그리고 요 앞쪽이 1, 2, 3단지가 있는데 여기가 1단지, 여기가 2단지, 여기가 3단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단지는 5호선에 가까운데 3단지는 여기 9호선에 가까운데, 그래서 선호도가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선호도가 높은 지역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 그 중간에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이 모여 있는 게 이제 2단지, 그리고 여기 이 도로로 구분이 되어 있는 게 이제 4단지인데 좌우로 많이 선호도가 갈려요. 그리고 뒤로 갈수록 약간 사람들의 선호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전세가가 처음에는 그래도 5천만 원 차이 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의 1억 정도 차이가 나는 걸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입주 전까지만 해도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그 입지에 대해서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했었는데 뒤로 갈수록 사람들이 확연하게 동에 대한 선호도가 갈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을 보면 1, 2, 3단지가 같이 움직이는 분위기고 4단지가 따로 움직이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1, 2, 3단지랑 4단지랑은 적게는 5천, 많게는 전세가가 1억 정도가 차이가 나고, 근데 1, 2, 3단지가 그럼 가격 차이가 딱딱딱 구분이 되냐라고 하면 지금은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선호도에 따라서 같은 가격이면 1단지랑 3단지가 먼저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2단지가 빠지는 순서대로 나오고, 그나마 2단지 내에서 그나마 거기 안에서 좀 싼 매물을 찾아볼 수 있는 분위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동호수에 대한 차이를 일단은 인지는 해야겠네요.
그쵸.
워낙 12,000세대 대단지다 보니까 전세 10억 이하로는 못 찾는다며 라고 했는데 10억짜리 있잖아 라고 하면 이게 4단지냐 아니냐, 일단 이거는 인지하셔야 된다.
그쵸, 그쵸.
적어도 2단지는 간혹 싸게 나올 수도 있어도 1, 3단지 같은 경우는 사실상 지금 거의 한 11억은 각오해야 된다 라는 거죠.
네네. 근데 찾아보면 그래도 10억 5천, 10억 가까이를 전혀 못 찾는 건 아닌데, 옛날 같은 경우 매물이 이렇게 쌓여 있잖아요. 또 12,000세대 입주장이면 매물이 쌓여서 내가 가서 고르면 되겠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그런 분위기 아니고 내가 10억대 물건을 찾고 싶다라고 하면 사장님을 들들들 볶아서 매물을 찾아서 거기 안에서 지금 집을 보러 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10억, 11억이라고 하니까 저는 생각보다 엄청 높은 것 같긴 한데, 물론 둔촌주공 입지에서 그 전세 금액이 말도 안 된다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입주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입주장에서는 전세가 좀 무너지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인터넷에서 전세가 우선 7, 8억도 있다라는 얘기를 듣긴 했거든요. 그거는 아니었나요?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예. 근데 그거는 일반 정상적인 물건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선순위를 끼고 뒤로 내 전세금이 들어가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물건이라기보다 선순위가 있어서 내가 뒤에 만약 혹시나 집이 경매로 넘어갔을 때 제일 먼저 보장을 받는 1순위가 되지 못하는 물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전세 금액만으로는 잔금을 못 치니까 선순위 대출을 받고 전세를 후순위로.
그쵸.
아, 전세 후순위는 좀 무서운데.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입주 처음 시작할 때는 그게 6억까지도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마저도 없어서 6억, 7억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인 거죠. 그거마저도.
깔끔하게 움직이는 그런 매물 같은 경우는 좀 동호수에 따라서도 잘해야 10억대 아니면 한 11억까지도 각오를 해야 된다. 그 얘기도 들었거든요. 우리 둔촌주공 같은 경우는 조합원 물량과 일반 분양 물량 전세 금액이 좀 다르다. 일반 분양권 같은 경우는 맨 처음에는 2023년도 13 부동산 대책에서 실거주 의무를 없애겠다라고 했었다가 사실 국회에서 실거주 의무를 없애지는 않고 3년 유예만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당장 들어갔다가 2년 동안 전세 맛만 보고 <laughs> 퇴거당해야 되다 보니까 전세가 싸다고 하던데 실제로는 좀 안 그런가요?
실제적으로도 그래요. 그래서 조합원 매물이냐 일반 분양 물건이냐에 따라서 지금 전세가가 좀 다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분양 받은 집에 내가 전세를 구한다. 2년에서 2년 10개월까지밖에 못 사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물건 같은 경우는 입주장이 시작되는 시기에는 한 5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났었어요. 조합원 전세 물건이랑. 근데 지금은 그 가격이 조금 더 벌어서 지금은 1억까지 차이가 나는 걸로 현장에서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조합원 물건은 11억, 일반 분양부 물건은 그나마 10억 근처에서 좀 찾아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나가는 1, 3단지다 라고 했을 때 조합원 거다. 그럼 거의 한 11억 생각하고, 여기서 일반 분양 거 같은 경우는 좀 더 가격이 낮아질 수도 있고, 여기서도 4단지로 가게 되면 금액이 좀 더 다운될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 갖다가 이해를 하면 되고, 만약에 전세 금액이 더 싼 게 있다 라고 그런데 만약에 전세금이 더 저렴한 게 있다 라고 하면 선순위 근저당이 깔려 있는지 <laughs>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쵸.
개인적으로는 의아한 것 중 하나가 아까 근저당 깔린 전세가 무슨 7, 8억 얘기하셨잖아요. 저는 송파 헬리오시티 입주장 열렸을 때 전세가 대폭락을 했었었고, 그때 근저당 깔린 33평형 전세를 4억대까지도 봤었거든요. 근데 둔촌주공 전세 왜 이렇게 잘 나가요?
저도 예전에 헬리오를 생각해서 당연히 좀 흔들리지 않을까? 그리고 2024년에 시작할 때 강동구 흔들릴 거다. 입주장 시작되면 흔들릴 거다. 많은 전문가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가격이 또 흔들리지 않고 지금 전세가도 흔들리고 있지 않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의 수요층이라던가 시장 환경이 이전 헬리오시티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첫 번째가 지금은 전세가가 24년 5월, 6월, 7월에 매매가가 미친 듯이 오를 때 전세가도 좀 같이 오르는 경향이 많았었는데 그 이후로 전세 가격도 그렇고 매매 가격도 좀 일부 조정이 된 지역들과 단지들이 꽤 많아요. 앞으로 더 조정이 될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연말이 되고 나서 이 겨울에 움직이는 수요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디로 움직이나 해서 봤더니 다 신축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준신축이나 구축들은 지금 가격이 전세 가격이 흔들리고 빠지는 지역들이 많은데 이 신축으로는 몰리다 보니까 신축 가격은 흔들리지 않고 짱짱하게 가는 분위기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어요. 지금 송파에 기존에 구축이나 준신축 살고 있던 사람들이 이제 이쪽으로 이주를 하는 분위기가 확연하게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매매를 보다는 사람들이 전세를 또 선호하는 분위기로 지금 거래 자체가 비중이 또 많이 이쪽으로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전세 살다가 내가 이후에 좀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고 지금 정치적인 불안감이 좀 해소된다, 좀 줄어든다라고 하면 내 집 마련을 적극적으로 나서보겠다 하는 사람들이 우선은 좀 전세로 살아야지 하는 사람들이 여기 좀 몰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음모론을 제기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너 메디테라, 너 또 부동산 좋은 얘기 해주려고 지금 전세 가격이 높다라고 하는데 이거 호가만 높은 거 아니냐, 실제로는 거래 하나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현장 분위기는 실제로 거래가 좀 잘 된다라고 하나요?
저 또한 12,000세대니까 흔들리는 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해서 현장에서 직접 확인을 해야지 싶어가지고 현장에 정말 올림픽파크포레온 여러 번 갔거든요. 5번 넘게 갔다 왔어요. 시기 때때마다. 그래서 최근에도 또 갔다 왔는데 입주장에서 전세 물건이 술술 빠진다라고 얘기하는 부동산 사장님을 처음 봤어요.
술술 나간다고요?
네, 매물이 쌓인다라고 하잖아요. 보통 입주장에는 몰려있으니까 그거 빼려고 하면 허덕이면서 뺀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집주인들이 좀 마음이 되게 불안해하다라고 하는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고 술술 빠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심지어 비상계엄 터지고 나서는 좀 조용하다라고 해서 아, 이 분위기가 좀 가겠지라고 했는데 투미TV 온다고 해가지고 또 다시 한번 <laughs> 1월에 제가 또 갔다 왔거든요.
네.
조사를 하러 가서 이제 계약을 당장 하지는 못할 것 같다라고 했더니 이거 하루 이틀 만에 내가 지금 브리핑한 물건이 없을 수 있어.
하루 이틀 만에?
네. 사실은 송파구에 세입자가 있는데 그분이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만기가 돼서 이쪽으로 올림픽파크 포레온 전세를 알아보러 갔는데 정말 알아보러 간 날 바로 계약을 하시더라고요. 전세 매물이 많지 않고 가격이 더 오를 수 있다. 빨리 하는 게 나을 수 있다라고 오히려 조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 기간이 2025년도 3월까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전세 매물이 실시간 현재 시점으로 5,000개가 넘게 떠 있어요.
네네.
이렇게 많은 전세가 지금 안 빠지고 있다가 지금은 좀 여유가 있지만 또 이제 설날 지나가고 2월도 막 이제 지나고 3월 이제 만기 다가오기 시작하면 초조해지면서 전세 금액 무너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에도 조금 그렇지 않을까 하고 계속 모니터링을 했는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쉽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게 입주를 시작했을 때도 30평대 기준으로 전세 매물이 한 2,000개에서 3,000개 사이로 나오는 걸로 계속 추적이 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워낙 대단지다 보니까 이 매물을 다루는 부동산만 현장에서 최소 100개, 정말 많게는 200개까지도 거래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또 집주인분들이 12,000세대니까 또 불안하잖아요. 내게 거래가 돼야 100%지. 아무리 술술 잘 나간다고 해도 안 될까 봐 걱정이 돼서 부동산을 한 군데만 내놓는 게 아니라 제가 제일 많이 내놓은 사람들 중복 매물로 봤을 때 67곳을 내놓은 사람도 봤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부동산 100개라고 했었을 때 그냥 뭐 100곳에다가 물건 10개만 중복매매 돼도 그냥 앉은 자리에 1000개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에서도 이 매물은 이렇게 많이 떠 있는데 실질적으로 거래할 게 없다라고 하면서 이게 부동산이 워낙 많다 보니까 중복 매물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다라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아까 전세가 11억 얘기하긴 했지만 시세가 동떨어지게 나는 12억 받을 거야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입주할 때 이게 24억까지 갔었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22억에서 23억에서 지금 매매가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래도 서울 전세가율은 보통 50% 정도 되는데 12억은 받아야지라고 하는 집주인분들이 사실 좀 많긴 하거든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뭐 10억대나 11억이나 이렇게 찾으려고 하는 매물은 그냥 뭐 부동산들마다 손에 꼽을 정도다라고 해도 그냥 과언이 아니겠네요.
사장님들이 널려 있어, 여유 있어, 고를 수 있어 이런 얘기는 전혀 안 하시고 지금 이런 물건도 몇 개 안 남았어, 빨리 해야 돼, 그리고 정말 술술 나가, 거래가 계약이 오면 바로 거의 계약하는 분위기야 라고 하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매물을 알아보러 가시는 분들도 좀 결정할 때 원래 결정력이 없잖아요. 사인하기 전까지는. 근데 지금 요새는 좀 결정력이 빠르게 이루어지는 속도감이 붙어있는 상황인 것 같긴 해요.
둔촌주공 입주장이 열리게 되면 저도 당연하겠지만 헬리오시티 때처럼 매매 금액은 안 흔들릴 거라고 봤었지만 그래도 전세 금액은 좀 빠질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서울이 60주 연속으로 갔다가 전세 금액 상승하다가 최근에 살짝 좀 주춤했다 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말 그대로 주춤인 거지 전세가 막 고꾸라지고 이게 아닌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신축이랑 준신축과 구축의 분위기도 너무도 달라요.
둔촌주공 이렇게 잘 나간다라고 했을 때 그럼 둔촌주공 주변에 있는 강동구 전세는 좀 빠졌나요?
제가 12월 달 초에 송파의 잠실, 그리고 고덕, 그리고 조금 더 멀리 가면 하남의 미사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 있어서 거기를 한번 쫙 돌았었거든요. 근데 정말 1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전세가는 굳건히 버티고 있는 분위기가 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지금까지 둔촌주공에 대한 생생한 정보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2025년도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입주 물량이 있다라고 하는데 2026년도부터는 입주 물량이 완전 급감을 하잖아요. 그러면 2025년도에 전세가 어느 정도 좀 잡혀줘야 그 이후도 좀 넘어갈 수 있을 텐데 2026년도 이후 전세금의 폭등이 너무나도 우려가 되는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맞아요. 그래서 2025년은 괜찮은데 26년은 더 공급 물량이 급감해서 너무 걱정이 되거든요. 25년은 그나마 서울 3만 3천 정도는 되는데 지금 26년 돼서는 지금 만 세대도 안 되는 9천 세대밖에 없고 27년에도 9천 세대, 28년에는 지금 4천 세대밖에 안 돼서 그 이후로 전세가가 얼마나 오를 것이냐에 대해서 너무 정말 걱정이 되는 시기인 것 같아요.
해당 데이터 같은 경우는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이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누계가 되긴 하겠지만 사실 2026년도 이후로 공급량이 반토막 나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도 입주 물량 한번 살펴보게 되면 1000세대가 넘어가는 대단지가 뻔합니다. 우선 상반기 기준으로 보았었을 때는 래미안 라그랑데가 3000세대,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1000세대, 장위 4구역 장위자이 레디언트가 약 3000세대, 휘경 3구역 휘경자이 디센시아가 약 2000, 신반포 4지구 메이플자이가 3300세대, 하반기로 간다고 했었을 때는 이문 3구역 이문 아이파크 자이가 4300, 중랑구의 리버젠 SK뷰 롯데캐슬이 1000세대, 그리고 청담르엘이 1200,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가 2600세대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잠실에 입주하고 반포에 입주하고 이런 단지들은 뭐 입주 대란이 나올 일이 없잖아요.
아, 그쵸.
그럼 현실적으로 2025년도에 입주 대란이 그나마 예상되는 곳들은, 그리고 물량이 좀 많은 데는 아무래도 동북권 같은데요. 이문동이랑 장위동의 입주 물량이 좀 몰려 있는데 여기 전세 금액은 좀 빠지지 않을까요?
강남이랑 다르게 강북 쪽이니까 좀 빠지지 않을까? 다들 좀 기대를 하셨을 텐데 또 저도 기대를 가지고 현장을 가봤는데요. 이 옆에 있는 준신축이나 기존에 형성됐던 시세가 오히려 빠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이문동이랑 장위동 전세 84타입 기준으로 얼마가 나오나요?
지도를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문동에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가 지금 가장 대표적이거든요. 특히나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월부터 입주가 시작됐기 때문에 여기서의 모든 관심은 지금 래미안 라그란데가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1월 10일부터 이제 집 보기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른 거에 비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3월 10일까지 이제 입주가 마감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라그란데 같은 경우는 지금 이편한 세상이랑 가깝고 초등학교가 가운데 있어서 입지를 비교했을 때 물론 얘 연식이 오래돼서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얘 전세가도 흔들리지 않고 이것과 같이 비슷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비상계엄이 터지기 전에 84 기준으로 7억 이상까지 전세가 거래가 됐었대요. 근데 비상계엄 터지고 나서 지금 6억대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편한 세상은 지금 23년차 아파트거든요. 그래도 여기 안에서 선호도가 있는 단지인데 얘가 전세가 지금 5억이에요. 신축으로 20년 차이가 나는데 1억밖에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고 6억에서 조금 더 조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지 않고 사실은 6억 5천에 매물이 나와 있는데 여기서 조금 실제로 거래를 한다고 하면 여기서 조금 빼줘서 6억에 가깝게 거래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래미안 라그란데 같은 경우는 지금 2단지가 있고 여기도 1단지가 있어요. 그래서 1단지는 이문초를 가서 초등학교를 학생을 보내야 되는 사람들은 1단지를 선호하고, 외대역을 이용하는 출퇴근하는 수요는 조금 2단지를 선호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이 두 개가 가격 차이는 지금 나지 않고 있는데 선호도는 좀 차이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문의 래미안 라그란데랑 휘경의 휘경자이 디센시아 그리고 아이파크 모두 지금 시세가 전세는 84 기준으로 6억에서 6억 5천으로 지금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위 자이 레디언트 같은 경우는 2840세대로 지금 3월부터 입주거든요. 3월부터 입주는 좀 가깝잖아요. 근데 문제는 아직 집을 못 봐. 그래서 어떻게 형성되어 있냐면 사람들이 7억 정도 나갈 것 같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어요. 모델하우스만 보고 지금 빨리 할 사람은 빨리 해라. 그래서 지금 6억 5천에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레디언트 같은 경우는 지금 단지가 워낙 크잖아요. 여기서도 1단지, 2단지, 4단지로 지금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돌곶이역이라서 여기 가까운데 어떻게 딱 보면은 역세권인 바로 4단지가 제일 비쌀 것 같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 역 주변이다 보니까 이제 상권도 있어서 좀 시끄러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좀 조용하고 아늑하게 거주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 오히려 1, 2단지를 선호하고, 그래도 역에 조금 더 가까운 걸 원한다 그러면 4단지로 선호를 하는데, 결국에는 선호도의 차이만 있을 뿐 가격 차이는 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장위가 이문보다도 전세는 조금 더 세게 나오고 있네요.
네네, 오히려 역을 바로 앞에 이용하고 있으면서 이쪽에 오히려 지금 대단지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서 여긴 좀 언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좀 선호도가 좀 있고 사람들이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또 거꾸로 이문은 나중에 이문 1구역 뒤로도 이문 3구역도 있고 휘경 3구역도 있으니까 좀 더 기다려보자 라는 심리도 없잖아 있지 않나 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뭐가 됐던 간에 전세가 너무 높다.
아, 그치, 그치.
지금 서울에서 그런가? 라고 하게 되면 마지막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laughs> 우리 지금 실제로 마이너스 P 나온다라고 하고 있는 광명은 또 어떤가요?
지금 광명에 마피가 뜨고 있다라고 해서 지금 자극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곳이 바로 여기 트리오스 광명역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가봤더니 30평대, 34평형만 지금 마이너스 P가 나오고 있고요. 20평대는 전혀 마이너스 P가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뉴스에서는 막 마이너스가 5천, 막 6천 나온다라고 했는데 그거는 특징적인 매물로 한두 개 나오는 거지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었고 일반적으로 나오는 마피 수준은 2천에서 3천 수준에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세는 어떠냐? 전세가 무너지면 더 떨어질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셔서 전세도 알아봤는데요. 전세가 84 기준으로 지금 매매가가 10억에서 11억 사이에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전세가는 지금 5억 이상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5억이 전세가 떴다! 바로 거래가 되고 보통 사람들이 내놓는 가격은 거래가 잘 되는 가격은 5억 2천에서 3천. 그렇지만 지금 매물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받고 싶은, 기다렸겠다 하는 집주인분들은 5억 5천까지도 내놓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위나 이문이나 둔촌과 다르게 분양가가 한 11억 했었잖아요.
그쵸.
그런데 뭐 전세 5억 맞춰봤자 내가 돈을 더 몇 억을 밀어 넣어야 되니까 그 돈 마련이 안 되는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이 마피로라도 던질 매물이 있다는 것 자체는 팩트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마피가 그렇게 뭐 어마어마하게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전세가 좀 그러면 사실 뭐 한 3, 4억으로 빠져 있나 라고 했더니 그거는 또 아니네요.
그쵸. 5억이면 그냥 바로 나간대요.
헬리오시티 예전에 입주장 열렸을 때 전세 4, 5억이 머릿속에 아른거리다 보니까 그래도 다른 데들은 전세 수요가 많다라고 하더라도 광명은 진짜 입주 물량이 엄청나게 몰려 있으니까 전세가 폭락해 있나 라고 했더니 광명조차도 전세가 5억이라는 거는 좀 놀라운 것 같긴 합니다. 언론에서 말하는 거와 다르게 실제 전세는 집주인에 따라서는 전세 너무 싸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원래 생각했었던 것보다는 전세 시세가 워낙 높게 맞춰져 있고, 여기에서도 더 중요한 건 전세가 무너지는 분위기가 아니라 실제로 거래가 많이 되면서 계속적으로 또 올라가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현장 분위기 쭉 살펴본 입장에서 전세를 구하시는 분들에게 좀 기다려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이라도 구해야 되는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이번에 이 전세 시세를 조사하면서 느낀 건데 지금 당장 결정력을 가지고 움직여야 될 곳이 생각보다 많다. 그래서 마피가 있고 매매가가 흔들리고 있는 신축, 입주장에 있는 단지라 할지라도 전세는 전혀 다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셔가지고 하루라도 빨리 가서 알아보신 다음에 현장의 분위기를 파악해서 빨리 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좀 결정을 빨리 하시는 게 오히려 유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올림픽파크포레온도 조금 잔금 때 다가오면 떨어지지 않겠냐 했는데 이제는 그걸 기다리기는 어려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빠른 결정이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메디테라님께서 전세 금액이 폭락할 거라던 언론과 다르게 현장 분위기는 실제로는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생생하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또 현장 분위기 필요할 때 메디테라님 초청해서 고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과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